네, 자, FAT 일 급 제사십칠 회 기출문제풀이 이론 시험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어, 합격률이 육십삼 퍼센트니까 평균 육십 퍼센트보다 약간 쉬운 정도고, 수험번호 비 사십칠에 일 여덟 개입니다. 여러분 이름 편의상 A형으로 통일하고요. 감독권 확인번호 에이피 삼 번입니다. 자, 그러면 일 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게 거저먹기 문제 나왔습니다. 다음 중 재무상태표상 자본에 해당하는 계정 과목이 아닌 것. 그러면 여러분들 그 실기 프로그램 아이플러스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 메뉴에 보면서 하세요. 보면서. 자, 주식 발행 초과금, 이건 자본잉여금이죠. 그 다음에 이익준비금은 이익잉여금 항목입니다. 그리고 매도가능증권 평가이익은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이고요. 자, 그거 직접 뭐 찾아보시면 되고, 단기 매매증권 평가이익은 이거 검색해 보면 영업외 수익 항목입니다. 컨트롤 F 눌러서 요 치고 엔터 치면 구백오 번, 구백오 번은 여기 있죠. 구공일공공부터 시작하니까 영업외 수익 항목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어디로? 손익계산서로 넘어가야죠. 손익계산서로. 재무상태표 자본에 들어갈 사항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 번이 정답이 되고요. 자, 그 다음 이 번 문제. 자, 계산 문제가 나왔습니다. 주식회사 항공이 이천이십일 년 결산 정리사항 반영 전 당기 순이익이 이십만 원이다. 다음 결산 정리사항을 반영한 후 요 세 가지 당기 순이익은 얼마인가? 자, 우선 당기 발생분 이자 수익 만 원에 대한 미수 수익을 인식하지 아니함. 우리가 하고 있는 복식부기, 복식회계는 어, 발생주의 원칙입니다. 여러분들 집에서 부모님이 하시는 현금주의, 가계부, 돈 중심으로 하는 게 아니고 요게 돈이 들어왔든 나갔든 상관없이 원래 수익이냐 비용이냐 요걸 따지는 겁니다. 그래서 요게 미수수익 아직 받지 못했지만 당기 발생분이라 그랬으니까 원래 수익으로 더해줘야 되겠죠. 만 원은 더해주고, 그다음 십이월 급여 미지급분, 회사가 사정이 어려우면 월급이 늦춰지는 경우 안타까운 경우가 있죠. 삼만 원을 인식하지 아니함. 그럼 장부에는 적어야죠. 그러면 돈은 다음 달에 나가지만 십이월 급여로 처리해야 됩니다. 그러면 십이월 달 비용이 추가가 되죠. 그럼 이익에서 요거는 빼줘야 됩니다. 마이너스 시켜야 되고요. 삼만 원은. 기말 현재 미지급 이자 비용, 이자 비용을 아직 지급하지 못한 게 있어요. 이만 원. 이것도 장부에는 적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비용이 돼요. 비용이니까 이익에서 차감. 자, 이익에서 차감할 거 얼마예요? 오만 원. 더해야 될 거 만 원. 그러면 사만 원을 빼죠. 실질적으로 이십만 원에 사만 원 빼면 십육만 원. 일 번이 정답이 되겠죠. 예. 자, 그 다음 삼 번 문제입니다.
자, 상품 매매업을 영위하는 주식회사 항공이 자료가 다음 같은 경우 영업이익은 얼마인가? 자, 영업이익 여러분들 거기 재무제표에 보면 손익계산서 순서를 모르면 그거 보면서 해도 됩니다. 프로그램에서 매출액에서 매출원가를 빼면 매출 총손익이죠. 여기서 판매비와 관리비를 빼면 영업손익입니다. 영업이익일 수도 있고 손실일 수도 있고, 거기에 영업의 수익과 비용을 더하고 빼면 소득세 또는 주식회사인 경우에 법인세 차감 전 순이익이 되겠죠. 자, 그러면 하나씩 보겠습니다. 매출액 십오만 원이죠. 예, 이거 십오만 원. 자, 여기에다 매출원가가 주어졌습니다. 마이너스 구만 원. 구만 원 빼면 판매비와 관리비가 나오죠. 그럼 얼마예요? 자, 육만 원. 매출 총이익은 육만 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판매비와 관리비를 찾아서 빼야 되는데 대손상각비 판매비와 관리비죠. 운반비도 판매비와 관리비입니다. 자, 근데 이자 비용, 요거는 대표적인 영업의 비용이죠. 헷갈리면 계정과목 및 적용등록 메뉴 보세요. 자, 얘는 영업의 비용입니다. 기부금도 영업의 비용. 그러면 판매비와 관리비는 요 두 개를 더한 거 사만 원이죠. 마이너스 사만 원. 자, 그러면 영업이익은 이만 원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예, 사 번이 되겠죠. 예, 자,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자, 그 다음 사 번 문제. 자, 다음 중 재무회계의 정보 제공 목적으로 옳지 않은 것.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재무회계, 재무제표로서 우리는 보여주죠. 여러분들 주식을 살 때 회계를 좀 아시는 분들은 그 네이버에 가보면 삼성전자 하면 삼성전자에 대한 재무제표가 쫙 나와 있습니다. 그거를 보면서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그 다음에 현금흐름표, 자본변동표. 자, 이러한 것들이 전부 다 제공이 돼 있고, 요거 제공을 하지 않으면 공시라 그럽니다. 공시를 하지 않으면 상장 취소가 될 수가 있어요. 상장된 거. 자, 이 번부터 보겠습니다. 경영자의 수탁 책임 평가에 필요한 정보 제공. 수탁 책임, 전문 경영인을 이렇게 임명할 경우가 있습니다. 대주주는 따로 있는데 경영자는 따로. 대표적인 게 한동안 뭐 흠슬라 했던 에이치엠엠, 산업은행이 대주주죠. 자, 그다음 해양진흥공사하고. 근데 전문 경영인을 거기다 딱 임명을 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회사를 잘 운영했나 평가하는데 관련된 정보, 재무제표, 손익계산서 이거죠. 자, 맞는 거고요. 재무상태표, 경영성과, 현금흐름표, 자본변동표에 대한 정보 제공 당연히 해야 합니다. 의무사항입니다. 투자 및 신용 의사결정에 필요한 정보, 이 말이 이 말입니다. 재무제표를 다 공시해라 이 말입니다. 그래야 주주들이 주식을 사든가 팔든가 결정을 내리겠죠. 자, 맞는 말인데 일 번을 보면 고객을 위한 상품별 원가 정보의 제공.
삼성전자 핸드폰 갤럭시 폴드 이거 하나 만드는데 원가가 얼마 들었는지 공개해라? 이거는 회사의 아주 극비사항이죠. 기밀사항입니다. 원가를 공개해버리면 경쟁업체에서 알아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절대 제공해서는 안 되고 요구할 수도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일 번이 옳지 않은 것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오 번 문제. 자, 계산 문제가 또 나왔습니다. 이 상품 재고장에 대한 계산 문제가 요즘 종종 나오고 있는데, 자, 다음은 주식회사 항공이 이천이십일 년 삼월 상품 수불부 들어오고 나간 거 상품 재고장입니다. 재고자산을 선입선출법으로 평가할 경우 삼월 말 재고자산은 얼마인가? 자, 삼월 장부입니다. 삼월 일일 날 지난달에 이월 달에 팔다 남은 거 백 개에 천 원. 그 다음에 삼월 십일 날 매입했습니다. 이백 개 천백 원씩. 그리고 삼월 이십일 날 이백 개를 팔았어요. 선입선출법. 일명 피포라 그러는데 first in first out. 먼저 들어온 걸 먼저 판다. 그러면 어느 거 요것부터 싹 먼저 팔고, 요 대표적인 요 업종이 그 음식료품 우유 같은 거. 자, 날짜가 얼마 안 남은 거 그냥 먼저 들어온 걸 먼저 팔아야죠. 그래야 나중에 불량품이 안 나오니까. 자, 그 다음 이백 개 중에 백 개를 팔았습니다. 그럼 백 개가 남아요. 곱하기 천백 원. 그러면 얼마예요? 십일만 원? 십일만 원이죠. 이거 계산해 보면 자, 십일만 원. 그 다음 또 삼월 이십팔일 매입했습니다. 백 개 천이백 원씩 점점 올라가네요. 십이만 원. 그러면 현재 총 남아있는 건 두 개를 더하면 이십삼만 원어치가 남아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기말상품 재고액은 삼 번이 정답이 되겠죠. 예, 자, 그 다음 육 번 문제입니다. 자, 대손충당금, 대손상각비에 대한 문제인데, 다음이 거래에 대한 분개로 옳은 것, 매출거래처의 파산으로 외상매출금 사십만 원이 회수 불능하게 됐다. 자, 단 파산일 전에 설정된 대손충당금 잔액은 십만 원이다. 회사는 백 퍼센트 수금이 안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에 대비해서 미리 대손충당금을 설정을 해놓죠. 나중에 손실이 생기면 이걸로 채워놓겠다 이런 겁니다. 자, 그러면 사십만 원 중에 십만 원은 차변에 대손충당금, 나머지 삼십만 원은 직접 비용 처리합니다. 대손상각비. 예기치 않게 비용이 많이, 많이 발생한 겁니다. 자, 이 경우죠. 그리고 외상매출금 못 받게 됐으니까 대변에 와서 외상매출금이라는 자산 없애주고, 그래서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 번 정답이고요. 자, 그 다음 칠 번 문제.
유형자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정률법으로 생각하는 경우 감가상각비는 매기간 감소한다. 자, 정률법 공식이 어떻게 됩니까? 취득원가 마이너스 감가상각 두 개 곱하기 정률. 이거 몇 년치 쫙 해보면 어, 제 전산회계 그 이론 교재 보면 그게 다 나와 있죠. 정률법은요, 요런 역삼각형이 됩니다. 만약에 오 년 동안 한다. 그러면 첫 해가 제일 많이 감가상각이 되고 그 다음 점점 점점 줄어듭니다. 정액법은 말 그대로 일정한 금액을 오 년 동안 똑같이 해서 매년 똑같습니다. 근데 전체 감가상각 요 누계액은 같아요. 같은데 정률법으로 했을 때는 일정한 비율, 얘는 일정한 금액, 정액. 이렇게 했을 때 비율 차이 처음엔 많고 나중엔 적고 얘는 일정하고 이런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정률법으로 생각하는 경우 감가상각비는 매 기간 감소한다. 점점 줄어들죠? 예, 맞는 말이고요. 건설 중인 자산은 감가상각 대상이 아니다. 건물을 지금 짓고 있어요. 이제 올리고 있어요. 완성될 때까지는 낡아버린다, 감가상각 이런 표현을 쓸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맞는 말이고요. 이것도. 그 다음에 건설회사가 분양 목적으로 아파트를 건설하기 위해 보유하고 있는 토지는 유형자산으로 분류한다. 자, 아파트를 진, 지어서 분양해서 판매하는 건설회사는 아파트 자체가 상품입니다. 또는 직접 지었으면 제품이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 그 토지, 땅을 사가지고 위에다 건물을 지으면 이 상품 안에 토지도 당연히 들어가는 거죠. 나중에 보면 아파트 분양받아서 보면 그 자기네 해당하는 그 면적 토지 비율이 나오잖아요. 토지와 건물을 같이 하는 거기 때문에 요 토지는 유형자산이 돼서는 안 되겠죠. 이거는 상품 또는 제품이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재고자산이 됩니다. 유형자산이 되려면요, 우리가 업무용으로 사용하기 위한 토지, 그게 유형자산입니다. 그래서 삼 번이 옳지 않은 것 정답이 되고요. 유형자산 취득원가는 구입대금에 뭐 여러 가지 등록, 취득세 더한 금액이다. 맞죠? 자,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고요. 자, 팔 번 문제. 자, 다음 중 수익이 실현된 것으로 볼 수 없는 것. 상품을 외상으로 판매하였다. 당연히 외상으로 팔았으면 수익이 생기겠죠. 그 다음 대여금에 대한 기간이 경과해 이자가 발생하였다. 돈을 빌려줬는데 이자가 발생했어요. 그러면 이 이자는 뭐예요? 이자 수익 받을 거죠. 받았거나 앞으로 받을 거. 당연히 이것도 수익이 실현된 거죠. 제품을 장기 할부 조건으로 판매했습니다.
자, 근데 요거는 약간 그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부가가치세인 경우에는 장기할부로 팔아서 뭐예요? 자동차 같은 게 대표적이죠. 이십사 개월, 삼십육 개월 돈 받았을 때 수익으로 인식합니다. 근데 여기는 지금 부가가치세란 말은 없어요. 그렇다면 일반적인 장기 할부인 경우에는 물건을 넘겼을 때 수익이 실현된 걸로 봐서 어, 회사에서는 부가가치세 신고할 때 이익으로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맞는 걸로 일단 보고요. 본사 건물에 대한 임대보증금. 자, 임대보증금 한번 검색해 보세요. 임대보증금. 요건 뭐예요? 건물을 빌려주고 보증금을 받은 겁니다. 자, 이거 비유동부채입니다. 제가 빨간 라인 해놓은 것 같은데, 예, 맞네. 아이고, 그대로 나와버렸네. 자, 비유동부채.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건물이 여유가 있어서 빌려주고 전세금을 받은 거예요. 이 돈은 나중에 이 세입자가 나갈 때 어떻게 돌려줘야죠. 그래서 임대보증금은 비유동부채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돌려줘야 될 돈, 빚입니다. 근데 임대보증금을 받았다? 뭐 빚이 늘어난 건데? 물론 요 임대보증금에 대한 간주임대료, 이거를 은행 금리로 생각해서 돈을 굴리니까 그만큼 이자가 생기긴 하겠죠. 자, 그거는 수익으로 볼 수 있지만 임대보증금 자체는 비유동부채입니다. 그래서 이건 수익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 번이 정답이 되고요. 자, 그 다음 구 번 문제. 자, 계산 문제가 또 나왔습니다. 자, 다음 자료를 토대로 이천이십일 년 손익계산서에 계산될 무형자산 상각비를 계산하면 얼마인가? 특허권 취득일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특허권 취득금액 이백만 원, 상각 방법은 정액법, 내용연수 오 년입니다. 취득 재비용이 이십만 원이 있어요. 그러면 자, 정액법으로 내용연수 오 년 분의 취득원가, 자, 취득원가 조심해야죠. 이백만 원에다가 재비용이 들어갔습니다. 그럼 요건 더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백이십만 원. 자, 취득원가 마이너스 잔존가액이죠. 잔존가치 없음 영 원. 그러면 이백이십만 원 나누기 오 년 하면 일 년에 사십사만 원씩 이 특허권의 자산가치가 감소한다. 감가상각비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예, 사 번, 사 번이 되겠죠. 자, 그 다음 십 번 문제. 자, 다음 거래에서 매출 채권은 얼마인가? 그럼 매출 채권이 뭐예요? 외상 매출금. 외상 매출금과 받을 어음 두 개를 더한 거죠.
자, 그러면 봅시다. 상품 천 개를 개당 육천 원, 그럼 육백만 원어치입니다. 판매하고 이백만 원은 약속어음으로 받고, 자, 받을 어음 이백만 원이고요. 잔액은 삼 개월 후에 받기로 하다. 그럼 뭐예요? 외상매출금이죠. 나중에 받기로 했으니까 상품이니까 육백만 원, 아, 사백만 원이죠. 사백만 원. 전체가 육백만 원이고. 자, 운반비 팔만 원 현금으로 지급하다. 매입할 때는 운반비는 포-, 자산에 포함하지만 판매할 때는 운반비라는 비용, 판매비 관리비로 처리합니다. 얘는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두 개 합치면 육백만 원, 사 번이 정답이 되겠죠. 자, 전체 금액이 매출 채권입니다. 자, 그 다음, 어, 이거 맞나? 십일 번? 네, 십일 번 맞네요. 자, 다음 중 부가가치세 납세 의무에 대해 바르게 설명하고 있는 것. 자, 우선 원진 일 번. 면세사업자도 부가가치세 납부 의무가 있다. 면세사업자, 여러분 사업자 등록증을 만들어 보면, 자, 일반 사업자 부가가치세 신고 납부 의무가 있고, 면세사업자, 면세사업자는 부가가치세 신고 납부 의무가 없습니다. 신고도 안 하고, 신고 안 하니까 당연히 납부도 안 하겠죠. 자, 납부 의무가 있다? 아닙니다. 사업자 등록증을 하지 않으면 부가가치세 납세 의무는 없다. 맞아 보이죠? 근데 왜 저 길거리에 보면 노점상을 단속을 하냐면 이 사람들이 주소가 없어요. 길거리이기 때문에, 도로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업자 등록증 발급을 안 하는데 그렇다고 장사를 해서 이익을 받잖아요. 그래서 정부에서는 단속하고 세금도 물립니다. 그래서 사업자 등록하지 않았다 해서 세금을 납부해야 될 의무가 없어지는 건 아닙니다. 이거 납세 의무는 있습니다. 그래서 틀린 게 되는 거고요. 재화를 수입하는 사람은 부가가치세 납세 의무가 없어. 재화를 수입할 때 관세청에 저기 세금을 내야 됩니다. 부가세 신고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 수입하는 경우에는 납세 의무가 없다는 것 틀린 거고요. 국가나 지방자치단체도 부가가치세 납부 의무가 있습니다. 물론 학교 같은 데 보면 수익 사업이 없죠, 거의. 대신에 신고는 합니다. 그 세금계산서 받은 거 다 신고는 하고, 그 다음에 국가나 지방자치단체도 수익 사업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국가에서. 국가기관들이 있잖아요. 신고 다 합니다. 신고하고 납세도 합니다. 자, 그래서 수미가 맞는 겁니다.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십이 번. 자, 다음 중 부가가치세법상 사업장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자, 사업장.
자, 여기 보시면 이거 제가 이론 교재, 물론 여기 에프에이티는 없지만 케이랩 이론 교재에 보면 그 이렇게 정리가 돼 있습니다. 자, 광업은 광산, 광산이 있는데 제조업은 최종 제품을 완성하는데, 근데 단 제품이 뭐 포장만 하거나 용기에 충전만 하거나 단순 작업은 제외, 최종 제품이 거의 만들어지는 장소가 사업장이 되고, 뭐 건설업, 부동산 임대업은 그 부동산 등기부상의 소재지, 사무실이 따로 있다 그래도 부동산이 있는 등기부상에 있는 주소지를 사업장으로 봅니다. 자, 뭐 다 볼 수는 없고, 아, 무인 자동 판매기 같은 경우는 자동 판매기가 뭐 한 군데만 있겠어요? 여러 군데 있죠. 그럼 그거를 총괄하는 장소가 있을 거 아니에요. 자기 사무실에 재료 쌓아놓은 창고도 있고, 자, 그 총괄하는 장소가 사업장이 됩니다. 뭐 일시적으로 한시적으로 하는 그런 거는 안 되고요. 자, 그러면 다시 문제로 돌아가서 부동산 임대업은 아까 뭐라 그랬습니까? 그 등기부상 소재지. 자, 등기부상 법인의 등기부가 아니죠. 부동산의 등기부상의 소재지가 사업장이 됩니다. 그래서 어, 부동산 임대업은 지금 여기서 말하는 거는 법, 부동산이 아닌 법인이라고 했으니까 요건 틀린 거, 틀린 것이 되고요. 무인 자동 판매기를 통해 재화를 공급하는 경우는 자동 판매기 여러 군데 있으니까 이걸 총괄하는 설치된 장소 사업장이다. 이거 틀린 거죠. 그럼 사업장이 몇 개가 나와야 돼요. 자, 자, 하치장은 사업장으로 보며 직매장은 사업장으로 보지 않, 직매장은 이건 정상적으로 매일 판매하는 데잖아요. 요건 사업장으로 봐야 됩니다. 근데 하치장, 물건을 내리는 장소. 쿠팡 같은 경우에 물건 내리는 장소가 뭐, 뭐 옆에 딴 데 있다. 그러면 그건 아니죠. 본격적으로 직접 판매하는 장소는 사업장, 하치장은 사업장으로 안 봅니다. 자, 이건 반대로 지금 이야기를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제품이 포장만을 하거나 용기에 충전만 하는 장소는 사업장으로 보지, 보지 않는다. 최종 완성 제품을 만드는 장소가 사업장이고 단순히 포장 또 용기에 충전만 하는 건 아니다. 요건 맞는 말이죠. 요거는 지금 반대로 해서 삼 번은 틀린 거고요. 그래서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십삼 번 문제. 면세에 대해서 자주 나오고 있죠. 자, 다음 중 부가세법상 면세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면세사업자가 매입 시 부담한 매입세액은 환급받을 수 없다. 제가 예를 들겠습니다. 출판사, 여러분들 지금 전산회계 교재 같은 거, 에프에이티 교재 같은 거 살 때 아니면 뭐 인터넷으로 책을 살 때 보면 영수증 한번 보세요. 부가세 없습니다. 왜냐? 면세사업자이기 때문에. 근데 그 출판사는, 출판사는 책을 인쇄사에서 인쇄를 해갖고 와요. 인쇄사는 제조업체입니다. 일반 사업자입니다. 그러면 인쇄사에서 이렇게 책이 오면 돈 줄 때 부가세도 줘야 됩니다. 그러면 부가세 줬으니까 이게 매입세액이 되죠. 책을 인쇄해서 왔어요.
자, 돈을 줬으니까 매입세액이고 요거를 판매했어요. 소비자한테. 소비자한테는 부가세를 브이에이티라고 그러죠. 부가세를 못 받아요. 왜? 출판사 자체가 면세 사업자이기 때문에. 대신에 부가세 신고는 안 합니다. 그러면 지금 면세 사업자 입장에서 매입세액, 요거 매입세액은 어떻게 공제를 못 받습니다. 자, 억울하지만 할 수 없습니다. 돈은 주는데 세금 공제는 못 받아요. 환급받을 수 없다. 맞는 겁니다. 그 다음에 면세사업자는 부가가치세 과세표준 신고 및 세금계산서 발급 의무가 없다. 부가세 신고 납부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번 같은 경우도 자, 옳지 않은 것이 아니고 옳은 것, 맞는 거고요. 최종 세, 소비자의 세 부담을 줄이기 위한 제도이다. 면세사업이라는 게 보면 그 농수축산물, 그 다음에 우리 가정에서 많이 사용하는 그러한 것들, 필수품, 그 다음에 또 들어가는 때 가공한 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대중교통, 지하철이나 버스 이런 거. 자, 그 다음에 이런 책 같은 거, 공연, 문화 이런 쪽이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소비자들이 부가세까지, 안 그러면 책 살 때 부가세까지 십 퍼센트 더 주면 부담이 되잖아요. 이런 걸 줄이기 위해서 만든 제도 맞습니다. 부가가치세 납세 의무가 완전히 면제되는 제도이다. 요거는 영세율 제도에 대한 겁니다. 면세는요, 부분 면세 제도라 그럽니다. 왜냐? 아, 물론 판매할 때는 세, 부가세를 우리가 안 받고, 그럼 소비자 입장에서는 좋은 거죠. 부가세를 안 내니까. 근데 출판사 입장에서는 소비자한테는 부가세 못 받고 여기는 부가세를 줘요. 그러니까 부분 면, 부분, 어, 면제되는 겁니다. 전체 면제가 되는 게, 전체 면제되는 게 영세율입니다. 영세율 제도. 왜냐? 수출을 해요. 수출을 할 때 영 퍼센트를 합니다. 그러니까 세금 안 내죠. 근데 요거를 자기네가 어디서 사들여서 할 때 수출 목적으로 산 거다. 그러면 매입세 공제도 됩니다. 왜? 영세율은 이게 일반 사업자거든요. 당연히 일반 사업자는 전부 다 됩니다. 매입세 공제 다 돼요. 그리고 수출하면서 또 부가세 신고 하긴 하는데 영 퍼센트니까 이런 경우가 완전 면세 제도입니다. 완전히 세금을 안 내는 거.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자, 이 영세율을 우리가 포기하겠다는 데들은 뭐 포기해라. 일반 사업자로 해라. 뭐 그렇게도 합니다. 자, 사 번이 옳지 않은, 어, 옳지 않은 것. 완전히 면세되는 게 아니다. 부분 면세다. 그래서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십사 번 계산 문제가 또 나왔습니다. 자, 이것도 종종 나오는 건데, 다음은 주식회사 항공 의류도매업 이천이십일 년 제일 기 부가가치세 확정신고 이 자료이다. 과세표준 얼마인가? 이 회사가 부가세 신고할 매출액이 얼마냐 이 말입니다. 매출액. 단 자료에서의 상품은 공급받을 때 매입세액이 공제된 거고, 자, 상품 외상 매출액 이천오백만 원. 자, 이거 당연히 과세표준 되겠죠. 매출액이니까. 매출 할인 백만 원 차감 전입니다. 이거 차감해야죠. 그러면 이천사백만 원만 매출액으로 보겠죠. 우리가 순매출액 계산하잖아요. 총매출액에서 매출 환입 에누리 환출 빼고, 자, 일단 요거 나왔고요. 거래처에 증정한 상품이 원가 이백만 원, 시가는 삼백만 원. 거래처에 증정, 돈을 안 받고 그냥 준 거예요. 그 다음에 밑에 보면 광고 선전용으로 무상 제공한, 이것도 돈 안 받고 견본품을 줬습니다. 우리 화장품 샘플 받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자, 요게 애매하면 이게 탈세하기 위한 장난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재화의 간주공급, 의제공급. 자, 돈은 안 받았지만 매출로 본다라고 하는 항목들이 쭉 있습니다. 자, 자가공급. 자기가 직접 사용 소비해버리는 거. 자기네 판매할 목적으로 만든 물건을 개인적으로 사업과 관련해서 개인적으로 또 써버리는 거. 자, 그 다음 이번 문제에 관련된 건 사업상 증여. 자기 사업과 관련하여 생산 취득한 재화를 자기 고객이나 또는 불특정 다수인에게 증여하는 것, 줘버리는 겁니다. 요거를 만약에 받아준다면 전부 다 이렇게 할 겁니다. 거래처에 딱 줘놓고 돈은 나중에 제삼자 통장으로 받아버릴 거예요. 그럼 세금 하나도 안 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막기 위해서 안 돼. 요거 고객이라든가 또는 고객이 아닌 불특정 다수인한테 물건 주는 거 이거 안 된다. 단 예외는 있습니다. 견본품, 광고 선전용 또는 증정, 여기도 증정은 있어. 근데 자기네 물건을 근로자에게 뭐 작업복이나 작업화, 직원들 복지 차원에서 해주는 거, 이런 거는 그래 봐준다. 예외 조항은 있습니다. 근데 견본품, 광고 선전용으로 왜 화장품 샘플 같은 거 주는 거, 요런 것까지 과세하는 건 좀 그렇죠. 이거는 홍보 목적으로 금액이라든가 그 비중이 한정이 돼 있겠죠. 또 딱 보면 물건 보면 알죠. 근데 화장품 샘플, 샘플 보면 조그만 하잖아요. 근데 이만한 화장품 용기에 담아 있는 거를 막 뿌린다. 그것도 불특정 다수한테 준다고 하면서 거래처에 주고는 돈을 따로 빼돌려서 비자금으로 써버릴 경우가 있어서 딱 정해진 경우를 제외하고 거래처나 불특정 다수인에게 이렇게 다량의 물건을 주는 거는 전부 다 판매로 봅니다. 그래서 거래처, 이건 또 확실하게 거래처라고 나왔어요. 증정한, 어, 뭘로 하느냐? 돈을 안 받아서 이익이 있냐 없냐 측정 뭐하지만 시가로 신고해야 됩니다. 세무조사 나와요, 이거.
그래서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자, 요거는 어떻게? 요건 매출액에서 자, 요것도 매출액으로 봐야 됩니다. 삼백만 원. 돈 안 받았지만. 광고 선전용으로 무상 제공한 견본품, 아까 화장품, 샘플 화장품 같은 거. 그래, 요거는 어떻게? 빼자. 요거는 빼고 나머지만 어, 매출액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이천사백만 원에서 매출할인 뺀 거, 요거 삼백만 원 더하면 얼마? 이천칠백만 원이 매출액 과세 표준이 됩니다. 그래서 이 번이 정답이 되겠죠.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 시가로 한다는 거, 그리고 얘는 빼고 이런 식으로 해서 계산을 정확히 해야 됩니다. 자, 이 번이 정답이고요. 자, 마지막 오 번 문제. 자, 이번에는 반대로 매입세액을 구하는 겁니다. 다음은 주식회사 항공 컴퓨터 도매업이 매입세액 내역이다. 공제받을 수 있는 매입세액. 자, 전부 다 매입세액으로 해서 공제를 받는 게 아닙니다. 상품 운반용 트럭 구입 관련 매입세액 오백만 원. 회사에서 트럭을 구입하면 당연히 이거는 매입세액 공제해 줘야 되겠죠. 자, 요거 되고요. 본사 건물이 자본적 지출, 건물을 대대적으로 수선하거나 한 층을 올리거나 엘리베이터 설치하거나 당연히 해줘야죠. 삼백만 원 됩니다. 근데 거래처 접대와 관련된 거, 접대비는 회사의 비용으로 처리는 되지만 세금까지 공제받거나 환급받지는 않습니다. 못합니다. 접대비는 그래서 안 됩니다. 그래서 얘는 빼고, 그래서 요거 두 개 합치면 팔백만 원이 매입세 공제를 받을 수 있는 항목입니다. 자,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다 됐고요. 혹시나 유튜브에서 보시는 분들, 뭐, 요 카페에 들어와서 보시는 분 상관없고요. 유튜브에서 보시는 분, 어, 질문은 가능하면, 어, 네이버에 박쌤전산회계 들어와서 에프에이티 일 급 질문 그 방이 있습니다. 거기에 많은 질문 답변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에 질문을 올려주시면 유튜브까지 답변하기에는 좀 힘들어서 그런 겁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좀 쉬었다가, 어, 다음 실무시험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